제가 가장 가기 싫은 병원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치과입니다. 하지만 결국은 잇몸병 때문에 가게 되는데 건나물티비에서 잇몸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소금물 가글도 해주시고 주기적인 스케일링 등등을 얘기해 주셨는데, 그래서 또 물어봅니다. 잇몸병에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치아도 중요하지만 이 치아를 보호하는 잇몸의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는 잇몸 질환으로 고생을 하거나 이가 빠지는 일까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칼슘이 부족해지면 이가 빠진다. 나이를 먹으면 이가 빠진다. 실제는 이가 빠지는 큰 이유는요, 잇몸 질환 때문입니다. 잇몸이 무너지면 전신이 무너진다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요, 치아뿐만 아니라 당뇨와 치매는 물론이고요, 심각한 경우에 췌장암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잇몸에 발생한 염증이 혈류를 따라 가지고 우리 신체의 모든 부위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평소 음식 및 생활 습관 등을 통해서 잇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힘쓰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잇몸병 예방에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세 명 중에 한 사람은요, 잇몸에 크고 작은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중장년층이 잇몸 관리에 취약한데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요. 관리가 소홀하거나 아니면 당뇨병 환자이거나 임플란트 시술을 받은 경우입니다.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요, 잇몸병과 전신질환의 연관성은 다시 한번 증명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치주과 김영택 교수가 이천이 년에서 이천십삼 년 동안 약 십 년 동안 백이만 명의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건강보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요, 잇몸병은 비만 위험률을 십 퍼센트, 그리고 고혈압과 당뇨병 위험을 각각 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류마티스성 관절염은 십칠 퍼센트, 골다공증 위험률은 이십일 퍼센트 높아졌고요. 발기부전의 경우 오십삼 퍼센트나 높아지는 것으로 분석되었다고 합니다. 잇몸병을 붓고 시리고 피나는 생활 속 불편 정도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잇몸병을 일으키는 구강 내 세균은요, 잇몸 안쪽으로 손상된 혈관을 타고 들어가서 온몸에 퍼지게 되는데요. 일부 세균은 직접 살을 파고 들어가서 혈액과 섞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관상동맥 우회술을 받은 환자로부터 떼어낸 죽상동맥에서는요, 진지발리스균 같은 구강세균이 발견된 적이 있다고 하니까 잇몸 질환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겠죠. 잇몸에 작게 난 상처를 통해 침투한 세균이 심장까지 다다른다는 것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인 것이죠. 잇몸병이 있는 환자는 없는 사람에 비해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은 약 일 점 일사 배 정도, 뇌졸중 위험의 경우에는요 이 점 일 배 정도가 되고요. 폐질환 위험률은 일 점 칠 배, 만성 신장질환 위험은 일 점 육 배 높다고 나왔습니다. 잇몸 질환이 있는 상태로 임신을 하게 되면은요, 미숙아 출생 가능성이 무려 일곱 배나 높아지고요. 기형아나 유전자 변형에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임신을 계획하시는 분이시라면요, 치과 치료, 특히 잇몸 치료를 빨리 마치셔야 됩니다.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겨울 제철 과일이 되어버린 딸기입니다. 요즘도 딸기가 여전히 비싸다고 하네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딸기는요, 잇몸 건강에 좋은 음식인데요. 비타민씨는 잇몸을 구성하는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요소이기도 하고요. 치주염을 예방하고 잇몸 출혈을 줄여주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씨가 부족하게 되면 잇몸에서 피가 줄줄줄 나와서 죽게 되는 괴혈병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는 분들은요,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라든지 채소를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치아 표면의 치태 제거에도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딸기에는 라이코펜과 안토시아닌과 같은 폴리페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작용뿐만 아니라 암세포까지 억제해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죠. 다음으로 생양파는 박테리아와 싸우는 능력을 가졌을 정도로요, 아주 강력한 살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린과 플라보노이드는요, 강력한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구강을 깨끗하게 청소할 뿐만 아니라 잇몸에 해로운 박테리아균을 없애는데도 뛰어난 효능이 있죠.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양파는 잇몸 질환과 충치로 이어지는 사종 박테리아균을 완전히 박멸시키는 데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잇몸이 부었을 때 생양파를 잘라서 오 분 정도 씹으면 구강 청소와 함께 통증이 완화된다고 하니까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으로 된 양파가 부담스러우시다면요, 생양파를 우려낸 물에 양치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양파를 다른 음식들과 곁들여서 드시는 것도 효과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세 번째 식품은요, 가지입니다. 보라색을 나타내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여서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해주고요. 가지 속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들은 항염 작용을 하고, 가지의 식이섬유는요, 치태 생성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가지의 꼭지 부분은요, 지혈작용과 진통작용이 뛰어나 통증이 있을 때 꼭지를 끓인 물을 입안에 머금고 있으면 잇몸에 피를 멈출 수도 있고요. 통증과 붓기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식품, 녹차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서 충치 예방은 물론 구강 내 세균 번식을 억제시키는데요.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 성분은요, 잇몸 염증과 치주 질환을 예방하고 각종 잇몸 질환이 생기는 것을 억제하죠. 녹차는 몸속에 쌓인 중금속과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도 탁월하기 때문에 구강호흡을 통해서 들어오는 노폐물을 제거하고요, 입냄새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거 잘 알고 계시죠? 하지만 녹차의 경우 과하게 섭취할 경우에는요, 커피와 같이 잇몸이라든지 치아에 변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세 장 이내로 드시는 것들을 권장해 드립니다. 반대로 잇몸병을 악화시키는 식품들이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달달한 간식입니다. 스트레스를 당으로 푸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마카롱이라든지 케이크, 초콜릿 이런 거 안에는 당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요. 치아와 잇몸 틈새에 서식하는 세균과 결합하여서 입속 환경을 산성화시킵니다. 초콜릿의 경우는요, 치아에 달라붙는 점착력이 뛰어나서 초콜릿을 드시고 양치를 꼼꼼하게 한다고 해도요, 남아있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특히 더 초콜릿을 드실 때는 주의가 필요하겠죠. 두 번째로는요, 차, 맵거나 짠 음식을 자주 드시는 것도요, 입안을 쉽게 건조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침 속의 면역 성분은 우리 입안을 살균 소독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침의 분비가 줄어들면 입속 세균이 활성화되어서 잇몸 염증을 일으키는 치석 발생의 위험을 키우게 됩니다. 침만 입안에 잘 돌아도 치과 질환이라든지 잇몸 질환 예방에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침이 부족할 경우에는요, 물을 자주 드셔주시는 것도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데 엄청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건강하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죠. 술과 담배입니다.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어서 입속 세균을 활성화해가지고 치석 발생의 위험을 키우게 됩니다. 담배의 경우는요, 치아의 변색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잇몸 질환 중에서도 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꼭 끊으시기 바랍니다. 꼼꼼한 양치질과 치실, 그리고 치간 칫솔을 사용해서 관리하시고요. 물로 가글을 하시고 자주 물을 마셔주시는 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구강청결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구강청결제를 사용하기보다는 소금물 가글을 적극적으로 권장해 드리는 편입니다. 소금물에는 염소 성분이 있기 때문에 구강청결제와 같이 우리 입안에 있는 세균을 살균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구강청결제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입안에 건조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지만 소금물 가글을 하는 경우라면요, 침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구강청결을 유지하는 데는 오히려 소금물 가글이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앓고 있는 질환인 잇몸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거기에 도움이 되는 식품과 도움이 되지 않는 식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큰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더 큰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